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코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엄청 비장한 걸 들고 왔습니다. 바로 몇 달 전에 만든 저의 롤코도 한번 바로 말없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Let's get it. 이게 제가 여태까지 만든 것 중에 가장 길어서 이게 조금 지루하실 수 있는데 끝까지 좀 시청해주세요. 이거 하나 만드느라 하루 정도 걸렸거든요. 크리에이티브로 한 거라. 근데 요렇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재밌는 요소들도 많아서 끝까지 제발 시청해주세요. 만드느라 진짜 힘들었어요. 와우. Let's get it. 바로 올라가 버리죠. 바로 일직선. 아까 전에 있었던 데죠. 아, 이거 저도 몇 달 전에 만든 거라 잘 기억이 안 나요. <clears throat> 제가 봤을 때도 재미가 그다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할 말이 별로 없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안 돼. 내 롤코야. 지가 임마. 임마. 이미 가버렸으니 그는 갔습니다. 하지만 새 롤코를 데려오겠습니다. Let's get it. 와, 안 돼. 와, 와다다다다다. 방금 보셨나요? 많이 만들기는 조금 어려워서 그냥 하나만 만들었는데요. 어쨌든 일단 바로 갈게요. 아까 전에 있었던 제 광물수레 두 개가 가고 있군요. 내려가면 거의 있으면 끝이네요. 이 영상도 꽤 짧은 것 같네요. 한 5분 안 되겠다. 예. 도착. 여러분, 이번 영상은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예전보다 더 많이 영상을 올려서 유튜브 100명 구독자 가볼 목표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